22-1번. 화합이지, 그치? 중요한 거. 자, 답은 3번 자리에 들어갈 거고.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장. 아마도 우리 모두는 한두 번 정도 자, have experience 경험해 봤을 거래. 밑줄 칠게. something special. 순서지, 그치? special something이라고 하면 안 되지. 자, 우리 그룹에 관하여 밑줄 칠게. To which we belonged. 우리가 속한 그룹에 대해서 특별한 뭔가를 경험해 본 적. whether에다 밑줄. 그것이 무슨 게임하는 것이 뭐 사냥이든. 자, whether 바로 밑에 we felt an attraction. 우리는 매력을 느껴. 내가 속한 단체. 그치? 심지어 이거 별거 아니지만 우리가, 그치? MK 과외도 느끼잖아, 우리가.
네.
그치? 그 다음에 병렬이지, 그치? 그리고 자, valued에다 밑줄 칠게. 우리의 그런 회원임을, 내가 그 일원임을 소중히 생각을 해. 자, 그 다음 문제 이제 문법적으로 중요한 문장 나왔지? if 생략 가정법 과거 알려줘. 밑줄 칠게. Had our group been criticized or otherwise come. 자, 오른쪽에 would have felt obliged to come to its defense까지 이 문장 별표 쳐놓을게. 그래봤자 뭐 밑줄 한두 개겠지만, 그치? 뭐 여기서 우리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 교과서가 아니기 때문에, 그치? 자, 우리 그룹은 우리, 자, 우리의 모둠은 비판, 우리의 모둠이 비판받았었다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공격하에 놓였었다면 우리는 자, 의무감을 느꼈었을 겁니다. 자, 우리 단체, its 단체죠. 우리 조직, 우리 단체에 방어해야 된다라는, 방어가 돼야 된다라는 의무감을 느꼈었을 것입니다. 정말로 indeed. 바로 그 방어하는 행동에서 our feelings of unity, 나의 그런 연대감, 그런 것들이 밑줄 칠게. 밑에 마지막에 have been intensified, 강화되어 왔을 것입니다. 외부 세력이 우리 조직을 욕한단 말이야. 그럼 내부 결속은 돈독해지죠. 그 다음에 의외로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까지는 우리 정상적인 유대가 강한 단체를 말했고, 자, in contrast에 밑줄. 반대로 이제 약한 거 끝에 자, looser ties에다 밑줄 칠게. 자, 단체는 단체인데 서로 연결 관계가 느슨해. 자, 거기에서는 밑에 3번으로 옵니다. 자, 구성원들은 밑줄 칠게. only weakly attached에다 밑줄. 자, 약하게 서로 끌릴 뿐이야. 자, 소속감이 약해. 그리고 오른쪽에 자, make little effort에다 밑줄 칠게.
어떤 약한 그런 어떤 통합을, 자기의 통합을, 남이 우리 조직을 욕할 때 그 통합을 방어하기 위해서 자, 거의 노력을 안 하는 거지. little effort니까. 그 다음 문장. 자, its부터 밑줄 칩니다. It is 강조 구문이지, 그치? 중요하죠? It is this central feature of groups cohesion that is generally assumed까지 밑줄 치면 되겠고, 당연히 cohesion에다가 별표 쳐야지, 그치?
네.
너무 쉽지. 근데 이거는 주는 문제지, 그치? 만약에 요거 써, 이거 쓸 줄 알아야지, 그치? 이 자리는 cohesion 무조건 쓸 줄 알아야 되는 단어야. 별표지, 별표. 아까 emotion과 emotion보다도 더 중요한 단어지, 그치?
네.
확률상으로 따진다면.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추정되는 것은 코치들이, 그치? 코치들이 일반적으로 자기 팀 얘기할 때 추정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단체 중심적 특성, 즉, 화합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자, to be sure, 확실히 코치는 이 가정에서 외롭지 않습니다. 요게 마지막 문장이 의미하는 거는 뭐지? 어떤,
코치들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치. 그러니까 단체의 성공 요소는 화합이다라고 하는 게 코치들만 그런 건 아니다.
화합이다.
그치? 누구나 다 그렇다. 그래서 자, 메뉴가 한 가지밖에 없는 식당. 이것도 별 주제 없죠? 쭉 흐름이 쭉 흐름이니까. 자, 가볼게. 몇 년 전에 캔자스에서 뭐 했죠? 그쵸? 강의를 했지. 두 번째 문장에. 자, 신나는 그런 토론을 하고 나서 세 번째 문장에 자, 그는 어디라고 말하지 않고 이제 저녁 사주겠다고 갔죠? 자, C로 갑니다. C. The ride에다 밑줄 칠게. 그 탑승은 차 타고 따라갔으니까. 자, 길고 길었어. 자, 그 밑에 I guessed that에다 밑줄 칠게. What짜리 아니라는 거야. 별거 아니고. 항상 that what은 구별하는 거야. 시험에 자주 밑줄로 등장하니까. 나는 추정했어. 그것이 그가 나를 어디 특별한 식당 데려가나 보다. 미셸린 몇 개쯤 되는 but에다 밑줄. 그러나 캔자스에 철원에 뭐 이렇게 나오지. 비하면 안 되는데 우리 지역을, 그치? <laughs> 자, 캔자스에 이렇게 하네. 자, 우리는 자, were headed에다 밑줄 향해졌죠. 어디 특별한 식당으로. 뭐 거기 뭐 알비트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필요 없어. 시험 안 나와 이런 거. 그 다음에 자, B번으로 갑니다. 자, 근데 도착한 게 이제 브룩빌 호텔이었어. 자, was packed에다 밑줄 수동태지. 꽉꽉 들어차 있었어. 사람에 의해서. 자, 저녁 먹기를 열렬히 원하는. 자, eager to dine에다 밑줄 칠게. 그리고 내가 앉아서 메뉴를 봤는데, 자, 이제 난 알게 됐어. Why에다 밑줄. 왜 내 그 주최자가 had taken에다 밑줄 대과거라는 거 잘 봐야죠. 문법적으로. 왜 주최자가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었는지를 알게 된 거야. 자, 다음 문장 통째로 밑줄 치고 별표지, 그치? There was nothing to choose from. 자, 고를 게 아무도 없었어.
됐죠? 고를 게 아무것도 없었어. 메뉴는 밑에 one item에다 밑줄. 하나뿐이었어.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고 읽을 필요도 없어. 나중에.
네.
자, 그 다음에 A로 갑니다. 자, 사람들은, 내 주변의 사람들은 came from 전역에서, 전국에서 온 거야. 자, 뭘 느끼러 왔어? 밑줄 칠게. Pleasure부터 밑줄 칩니다. Pleasure of not having to make a choice. 선택할 필요가 없는 기쁨이야. 아, 선택에 우리 힘들잖아. 그치?
네.
선택장애 있는 사람들 짬뽕 먹을지 짜장면 먹을지. 근데 짬뽕 전문집 갔어. 짬뽕 먹어야지, 그러면. 그치?
네.
그러니까 선택할 필요 없는 즐거움. 자, 밑으로 옵니다. Bet that에다 밑줄 칠게. 문법적으로. 여러분은 내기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당연히 할 겁니다. 접속사 that이고 오른쪽에 how to 부정사 밑줄 칠게. How to prepare. 아, 뭔가 아는 사람이 완전 맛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넘겨서. 자, 22-3번 부정출발 실격 사건 알죠? 3, 4번 같이입니다.
네.
자, 한 흥미로운 사건이 밑줄 칠게. related to fairness. 자, 스포츠의 공정함과 관련된, 그 다음에 본동사 오른쪽에 occurred에다 밑줄, 발생했어. 96년 올림픽에서. 자, 남자 100m 스프린트 단거리 결정이, 자, 밑줄 칩니다. is well remembered. 수동태지. 자, 캐나다 사람들에게는 잘 기억돼 있어. 왜냐면 지네가 그 레이스에서, 자, in which의 밑줄, 도노반 베일리라는 사람이 우승했기 때문에. 그러나 but의 밑줄, 영국 어떤 열광적인 사람들에게는 that same에다 밑줄, 그 똑같은 100m 경주가, that은 지시사죠. 접속사 아니고. 자, is remembered 역시 수동태 밑줄 칠게. 기억된다는 거지. different reason에다 밑줄, 다른 이유로. 자, 즉 뭐냐면 베테랑 그 영국 그 track star 린포드 크리스티가 밑줄 칠게. was charged. 자, 혐의, 어떤 책임이 지게 됐어. 그리고 자, 병렬 disqualified 에다 밑줄, 실격 당했어. 그 다음에 분사구문 밑줄 칠게. thus ending, 따라서 스포츠 경력을 마치면서. 그 밑에 자, 밀접한 조사가 suspicious 밑줄 칠게. 의심스러운 세부사항을 드러냈는데, 자, 그 문장, 자, 크리스티부터 밑줄 쳐볼게. 크리스티 had not in fact left the starting block before the start gun had sounded. 봐봐봐. 여기서는 봐봐. 크리스티가 사실은 스타트 블럭을 떠나지 않았었다라는 거야. 대과거지, 지금. 자, 대과거야. 조사를 해봤더니 조사한 게 과거고 대과거란 말이야. 스타트 건이 자, 소리 울리기 전에 떠나지 않았었다. 거기 왜 잘 봐야 되면 일단은 그 before에다 별표를 쳐야 돼. before.
자, 울리기 전에, 울리기 후에가 아니야. 전에 떠나지 않았다는 거야. 그치?
Before after.
그치? before after가 중요해. 그러니까. 그 다음에 his offense, offense에다 밑줄. 반대말 분명한 단어죠. defense, offense. 그의 그런 위반은 뭐였냐면은, 자, 봐봐. less than one tenth에다 밑줄 쳐야 돼. 미만. 10분의 1초 미만이다. 또 after가 나오지. after부터 끝까지 밑줄 쳐야 돼. 자, 후야. 총소리가 난 후. 그럼 정당한 거거든, 원래는. 총소리가 저 대과거죠. 자, 나온 후 자, 10분의 1초 미만에 출발했다는 게 위반이었어. 밑에 또 대과거가 또 나오지. 올림픽 그 관리들은 had previously decided 밑줄. 자, 이전에 이미 결정을 했었어. 이렇게. 자, 뭐라고 결정했냐면은 또 밑줄 칩니다. No one's reaction time is ever less than one tenth of one second. 자, 어느 누구의 반응 시간도 less than 미만이지. 자, 1초에 10분의 1초 미만일 순 없다. 그래서 beginning에다 밑줄 칠게. 경주를 시작하는 현재 분사고요. 그 다음에 beyond가 아니라 within이라 그랬지. 넘어서 이것도 after before랑 비슷한 유형이지. 자, 이내 within이야. 10분의 1초 이내에 출발한 경주자는 밑줄 칠게. must have pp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총소리를 예측했었음에 틀림없다. 자, such anticipation, anticipation의 밑줄, 그런 예측 출발은 밑줄 칩니다. against the rule, 규정 위반이야. 자, 그 밑에 분사구문 밑줄 칠게. Thereby delaying, 그럼으로써 자, 지연시키고 오른쪽에 또 분사구문 controlling에다 밑줄 자, 조절하면서 얘기했죠? 10명의 선수가 8명의 선수가 뛰면은 마지막 선수 움직임이 딱 멈추자마자 총을 쏜다는 거지. 제가 제일 마지막에 민기적 되다가 맨 마지막에 멈추는 거야. 그럼 자기는 멈추는 척 하면서 그냥 뛰어나가면 되는 거지. 그치? 그게,
네, 그거 봤거든요. 근데 그걸 못하겠어요.
아, 이거 실제 걸 봤어?
네, 쌤이 틀어줘서 봤는데 똑같던데요?
아, 그래? 우린 0.1초를 알 수가 없겠지. 그치? 인간이 감지하면 얘도 감지 못해. <laughs> 우리가 감지하면 감지 못하겠네. 아, 그래? 그럼 거기 나와 있겠다. 그치? 유튜브 찾아보면 나오겠다. 한번 봐야 되겠다. 그래서 밑에 볼게. 자, 그래서 맨 마지막 줄. 자, 크리스틴은 had left에다 일단 밑줄 칠게. 대과거 starting block을 떠났던 겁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중요한 거 또 있지? After에다 밑줄 쳐야 돼. 후에 떠났어. 그치? Was fired. 수동이니까 밑줄 치고. 총이 발사된 후에 떠났던 거야. 자, 그러나, 자, but에 밑줄 치고요.
자, 올림픽의 핵심이 이제 또 밑줄 칠게. To push humanity's physical limits. 야, 인간의 신체적 한계를 넘어서는 거, 밀어붙이는 것이라면, 그치? 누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의 인간의 능력치를 뽑아내는 게 올림픽의 정신이라면, 누가 미친 듯이 정말 노력해서 열심히 해서, 자, 그 셋째 줄에 밑줄 칠게. React in less than. 미만에 반응할 수 있지 않겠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자, 답에다 밑줄 하나 쳐놓게. 자, was 린포드 크리스티의 자, 실격이 valid, 타당한가?